새해 첫날 서대문 안산에 올라왔는데 왜 이렇게 하얀 비둘기가 있네요. 예뻐라. 왠지 행운의 비둘기? 구구구구구구구구. 어, 쫓아오는 다른 아이들. 어디 가니? 자, 여러분, 저는 일월 일일 새해 첫날 새벽에는 일어나긴 했는데 너무 추울 것 같아서 못 오고 좀 아침 돼서 여기 집에서 가까운 서대문 안산에 왔, 왔어요. 근데 원래 저 위에까지 올라가는데 거기서는 이거 찍을 생각을 못하고 지금 사람이 지나가는 관계로 그렇죠. 찍을 생각을 못하고 여기 사람이 없어가지고 잠시 켰습니다. 여러분, 그래도 새해 첫날 야트막한 동네 산이지만 와서 헉헉대니까 좋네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이십일 년에도 건강하고 모두 모두 하는 일 대박나고 코로나 박멸 아자아자.